백석. 최초에 발표된 수필, 일본에서 그 유학생들끼리 이심회에서 발표한 혜빈수첩, 개, 가마구, 어린아이들. 근데 그거보다 앞에 백석이 아직 조선일보의 그 대기, 조선, 일본 유학하기 전에 고등학교 오산고보 졸업한 다음에 습작기가 아닐까. 내 생각에는 오산고보 때보다도 그 이후에 습작기 아닐까. 이게 발표된 이 책은 어느 책이냐 하면은 서울대학교의 전신일걸, 경성제국 예과의 문우회에서 만든 잡지 문우라는 잡지인데 거기 실린 글, 오산고보 4학년 때 16살인 백석이 그 이름으로 경성제국 예과 잡지에 실렸으면 이미 백석은 사람들이 이미 아이 참 총명한 어떤 사람이 있다고 알아줬었는가 봐요. 그래서 그 책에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뭐 공룡 같은 그림도 그려져 있고 막 그런데 목차, 새해 맞이 뭐 이렇게 이렇게 발경예찬 이런 것들을 지나서 사랑이 무엇이더냐, 그리고 백석 이렇게 이름이 실려 있습니다. 내용은 왕승농상은 서구의 엽자언니와 말이거니와 주색 제기는 동양의 골패 근류를 이루고 있다. 재수 소망 다를지 모르지만 읊어지는 노랫가락에는 술과 사랑이 왕위에 임어하고 술과 사랑이 제일 위를 차지하고 있음이 양양의 동양과 서양의 동계일다. 그러면서 쭉 써나간 글이 더욱이 술의 찬미는 진화문학의 감함을 보겠고 저벽 땅에 오나 샛별 우리듯이 우려졌지만 사랑의 하나여는 각국이 거기 독특한 음률을 가지고 있다. 이제 우리는 사랑의 예찬을 시조에서 찾아 그 상을 보련다.
사랑은 사모를 가지고 온다. 세상에 사랑에 대한 노래처럼 노래 쳐놓고 사모의 두자가 나타나지 않을 리가 있는가? 도정에 있는 사모는 번민을 가져오고 극도의 사모는 병까지 생기게 한다. 우선 우조, 그중 이중대엽으로 읊어보자. 바람 불어 쓰러진 남기 비온다 싹이 나며 님 그려 든병이 약을 먹다 나을 소냐. 전임아, 이는 널로난 병이오니 니 고칠까 하노라. 다시 우조, 중조, 진한엽으로 서정을 한번 하여 보자. 이리 하고 저리 해니 속절없이 헛만 낸다. 햄구진 몸이 살고자 살았는가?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100수가 넘는 시조를 이렇게 적고 있다고. 백석은 사람의 감정이 녹아있는 시조를 나열하면서 간단한 설명을 붙이고 있다. 무려 100편 가까운 작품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다. 가곡 원류나 청구 영언에 소개되지 않은 작품들도 다수 들어있을 정도로 그의 해박한 면모를 보여준다. 이런 면모를 오산고보 시절 이미 발휘한 것은 송준 작가는 이렇게 말한다. 백석은 오산고보 시절 이미 문학 천재로 소문이 났다. 그런데 이 작품도 오산고보 시절 발표한 것으로 추정된다. 1927년부터 백석은 곡에 가사를 써서 작사가로 인정받아 왕평에게 노래 황성옛터 원 가사를 주었다. 뒤이어 19세 조선일보 신춘문예 당선으로 보아 부연이 아닌 이것은 실력이다. 부연? 우연이 아닌 실력이다. 1935년에는 키스의 시문학 같은 그런 것도 발표한 게 있는데 요거 같은 스타일이다. 시조에 아주 정통했었다. 아마 여기는 백석의 모친은 단양 군수의 딸이라고 나와 있는데, 근데 단양 군수의 후시 저기 정실은 아닌 것 같이, 왜냐하면은 그 안네 엄마가 한테 그 난과 결혼한 그 남자가 난의 엄마는 뭐 기생 출신이었다 이딴 얘기를 한 게 있으니까 아마도 백석의 모친이 만약에 그렇게 해서 온 사람이라면 시조의 정통한 유명한 기생이라는 설이 있다. 그래서 그 시조를 뭐 백석이 책으로 주르르르 읽어도 읽었겠지만 또 엄마가 시조를 하는 분이라면 더 가깝게 시조를 알았을 것이라고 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석의 유언으로도 지금까지 내가 쓴 글을 전부 다 태워라 했다는데, 요거는 또 누구지? 길상사 스님, 그 스님, 법정 스님도 내가 죽은 후에 말빛, 글빛을 남기고 싶지 않다. 내 책을 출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법정 스님과 백석은 약간 공통되는 부분이 있어. 그래서 그 자야가 두 사람을, 한 사람은 사랑했고 한 사람은 존경했는지도 몰라. 자, 나는 이 박학한 백석의 시조 소개에 나오는 우조로 살아보자. 우조 중자 진안엽으로 서정을 하여 보자. 이런 말 때문에 이틀 동안 머리를 썼습니다. 아주 머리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막 대충 모르는 말들을 찾아서 지금 하나 우조에 대한 글을 적었습니다. 다음번에 올리겠습니다. 끝.